네, 다음에는 기호 사 번 정의당 강영삼 후보의 마무리 발언 순서가 되겠습니다. 역시 이 분, 이 분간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발언 시작해 주시죠.
오늘 토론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젊은 시절 의과대, 의학을 공부하다 우리 사회가 민주화되는 것이 더 시급하다는 생각으로 학교를 나와 노동운동에 몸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고 싶은 공부를 더는 미룰 수 없어 뒤늦게 중국 경제를 전공하고 박사 학위를 받아 지난 학기까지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유성에서는 원자력 안전의 필요성을 느끼고 일만 명이 주민들이 참여하는 원자력 안전 조례 제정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만 다른 어떤 후보보다도 유성군민을 위해서 일할 준비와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유성의 새로운 성장을 어떻게 이끌 것인가에 대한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유성갑 지역의 과학기술 융복합단지를 만들어 유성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청년 과학자들이 창업 요람으로 만들겠습니다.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고 청년과 문화의 거리를 조성하겠습니다. 갑천을 생태공원, 휴식공원으로 만들어 관광객이 머물 수 있는 유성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정치가 국민들로부터 심각한 불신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정치 변화를 이끌 철학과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치인들로 하여금 국민 위에 군림하는 권력이 아니라 국민을 위한 심부름꾼의 위치로 내려오도록 정치 혁신을 주도하겠습니다. 야당의 혁신을 이끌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계파 정치에 찌든 제일 야당, 좋은 기회가 와도 자리싸움으로 눈앞의 기회를 차버리는 야당으로는 어렵습니다. 강영삼 후보에 대한 지지를 통해 제일 야당의 사랑의 매를 던져 주십시오. 기호 사 번 강영삼입니다.
네.